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복을 빌라에 대하여, 복을 빌라에 대하여 말씀을 나눌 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참복이십니다. 뭐라고요? 참복. 왜 참복이냐? 복의 근원이다. 모든 복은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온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은 복인데 어떤 복이냐? 참복이다. 왜 그러냐? 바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참복이다. 이 참복은 영원한 복이다. 이 세상에 있는 그림자와 같은 이런 있다가 없어지는 그런 세상적인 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복, 하나님만이 주시는 복, 영원한 복, 참복이다. 이 복을 예수 안에서 받아 누리라고 예수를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누구냐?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참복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은 이 세상에 썩어지는 그런 복이 아니라 영생하는 복이다. 영생하는 복이다. 그래서 시편 133편에 구약을 한마디로 정리한 겁니다. 하나님이 복을 명하셨나니 영생이라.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말씀을 한마디로 압축하니까 복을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시는 복이 바로 뭐다? 영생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러니까 이 성경이 바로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이 영생이 정말 하나님의 복이요 하나님의 참복인데 이 복을 주려고 내가 왔으니 나를 믿으라. 나를 믿으면 영생을 주리라. 참복을 주리라. 진리를 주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주리라. 하늘나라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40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그런데 너희가 영생을 얻기를 원하지만 영생을 얻으려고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복은 바로 영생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복들은 다 있다가 없어지고 또 썩어지는 복이고, 그리고 하늘나라까지 가져갈 수 없는 복이고, 육체가 있을 동안에만 누리는 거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우리 영혼에 임하는 복이고 영원한 복이고, 그리고 마지막 하늘나라까지 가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냐? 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고, 그 복이 바로 뭐라고요? 영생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이게 복이 시작입니다. 누가 사랑했느냐? 하나님이. 누가 하셨냐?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했냐? 세상에 우리 인류를 사랑했다. 근데 어떤 인류를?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를 믿는 자를 사랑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했냐? 독생자 예수를 주셨고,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가 지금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참복이에요. 참복은 영생이고, 영생은 진리고, 이 진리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신 하나님의 의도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에 보면 너희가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이렇게 복을 빌라는 거예요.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의 빈 평안이 그 집에 거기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빙빙 돌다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마라. 어느 동네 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그리고 거기 병자가 있으면 고쳐라. 그리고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해라. 또 어느 동네 가든지 너희를 영접치 아니하거든 그냥 나와라 해. 거기서 괜히 구걸하고 빌고 그러지 말고 나와서 말하되 그 발에 묻은 먼지도 떨어버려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평안을 빌라. 평안. 이 평안이 어떤 평안이에요? 샬롬입니다. 샬롬이 뭐예요? 하나님의 평안이에요. 세상에 있는 평안이 아니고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내가 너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평안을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바로 예수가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이 평안이 참 평안이요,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참복이요, 참복은 예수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요, 그 생명은 우리 영혼에 임한 하나님의 평안이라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가 복이에요. 예수가 평안이고, 예수가 생명이고, 예수가 길이고, 예수가 진리고, 예수가 은혜고, 예수가 하나님이에요. 예수가 복 중에 복이에요. 참복이시다. 그러니까 어느 집에 가든지 예수를 전하라 해요. 생명을 전하라 해요. 평안을 전하라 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평안이 합당치 않으면 그 빈 평안이 거기 뭐 그에게 우리가 복을 빌었으니까 그 복이 거기 가서 임하려고 하다가 임하지 않으면 그 복이 너에게로 올 것이다. 이게 제 얘기가 아니고 누가복음 10장 6절에요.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의 빈 평안이 거기 그곳에 머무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뭐라 그랬어요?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진심으로 빌라는 거예요. 복을 빌라는 거예요. 평안을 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는 거예요. 거기 합당치 않으면 그것이 누구한테 와요? 빈 사람에게 온다는 거예요. 내게 올 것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 합당하면 그 사람에게 가고 나한테도 하나 덤으로 오는 건데, 그 사람이 합당치 않으면 거기 머물러 있다가 다시 내게로 오니까 나는 두 개를 갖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합당하면 그 사람도 갖고 나도 갖는 거예요. 나는 가졌으니까 나눠주는 자가 됐어요. 그 사람도 갖고 나도 가져요. 그런데 그 사람이 합당치 않아요. 악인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강팍해요. 그럼 그게 나한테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생명을 전하고 은혜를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해요. 진리를 전해요. 하나님의 평안을 전해요. 하늘나라를 전해요. 그런데 그가 받아들이면 거기 임하고, 그건 나에게 생명으로 임하고 능력으로 임하고 평안으로 임하고 하나님의 권세로 임하는 건데 합당치 않아요? 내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할 때 합당치 않으면 내게 임하는 능력이요, 내게 임하는 복이요, 내게 임하는 권능이 된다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든지 복을 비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옆에 나를 핍박하는 사람이 많아요. 핍박하는 사람들을 저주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나쁜 놈이라고 하지 말고, 어휴 이런 복을 받을 분, 야 이 축복받을 분, 이렇게, 야 이씨, 어우 복 받아라 이씨, 이렇게. 아무리 화가 나도 내 입술로 나의 진심을 담고 복을 빌면 그에게 합당치 않으면 내게 온다. 다시 온다. 이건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영생을 얻은 자는 누구냐? 참 복을 받은 자는 누구냐? 참 복을 빌어주는 자, 참 복을 나누어주는 자. 여러분, 이제 이 하나님의 복을 나누는 자가 되시길, 빌어주는 자가 되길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